안녕하세요. 비하인드 트랙 시간입니다. 오늘은 마이크 앞에 또 앉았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 보시고 계신 것이 뭔지 아시겠어요? 바로 도개걸윷모를 보자마자 아실 텐데 윷놀이판입니다. 이 윷놀이판에 각 위치에 어떤 이름이 붙어 있는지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는 분들은 잘 없으시죠? 도개걸윷모 다음에 나오는 게 뒷도, 뒷개, 뒷삼, 뒷윷, 꼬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훈도, 훈개, 훈삼, 훈유째, 그 다음에 날도, 날개, 날삼, 날윷, 매겨. 이 이름을 아는 분들은 거의 없었을 거예요. 모에서 말이 출발하면 이제 지름길로 꺾이죠, 그죠? 가운데 그 대각선으로 해서 모도, 모개, 방, 그 다음에 속윷, 방따, 째 해가지고 또 출구로 나오게 되고요. 꼬자에서 멈춰가지고 갔을 경우에는 또 지금 왼쪽 상단에서 오른쪽 하단으로 이렇게 향하는 이 대각선을 향해서 가죠, 그죠? 속도, 속개, 방, 방따, 안찌, 매겨 이쪽으로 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모에서 출발해서 모도, 모개로 가는데 방에서 멈추게 되면 속윷, 못단으로 가지 않고 바로 방따, 안찌, 매겨로 해서 나가게 되는 거죠, 그죠? 요 구조를 알고 요 메커니즘을 알고 이제 윷놀이를 우리가 하게 되는데, 시각장애인들은, 저 같은 시각장애인들은 이거를 머릿속으로 외워서 한단 말이죠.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머릿속으로 외워서 하는 윷놀이입니다. 파이썬을 활용해서 제가 만든 시각장애인용 윷놀이고요. NVDA라고 하는 스크린 리더를 활용해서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제가 만들었습니다. 옛날에는 젓가락 10개의 그 젓가락 세트로 저희가 윷놀이 했거든요. 젓가락이 이렇게 있으면 그 위에 홈이 파져 있어서 0, 1, 2, 3, 4, 5, 6, 7, 8, 9로 숫자를 그 홈의 생김새에 따라서 그거를 저희가 따집니다. 그래서 3개씩 뽑죠. 이제 차례에 있는 사람이 3개씩 뽑아서 그 3개를 더해서 끝자리가 1, 2, 3, 4, 5인 거에 따라서 도개걸윷 모를 정해서 했어요. 백도가 뭐가 있었는데 백도가 지금 뭔지 기억이 안 나요. 하도 옛날에 해서. 근데 아마 같이 하던 사람들에 따라서 약간 룰이, 백도 룰은 조금 바뀌지 않았나 하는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자, 그 젓가락 윷놀이를 컴퓨터로 구현한 윷놀이 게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으로 보고 계시는 이 윷판을 이제부터 머리로 외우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각 플레이어마다 말 4개를 가지고 하죠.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3명이 한다면 내 말 4개의 위치와 그 다음에 2명의 말 4개씩, 그러니까 8개의 위치, 도합 12개의 말 위치를 머릿속으로 그려가면서 게임에 임해야 되는 그런 약간 그 기억력 게임 같은 게 저희들의 윷놀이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만든 윷놀이 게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는 윷놀이 하는 15개 중 두 번째 재미있는
윷.
자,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걸,
걸.
걸. 컴퓨터 전.
개, 걸,
오케이. 아, 도망가야죠.
뒤도. 컴퓨터 전.
도,
걸. 당신의 차례. 한 번 더.
6, 걸,
한 번 더.
어이구야. 그러면 잠깐만.
걸. 출발 출발 출발.
걸, 줄, 걸, 걸로 잡고.
윷, 노, 걸. 걸. 잡았음. 한 번 더.
도,
오케이. 그러면 얘를
걸. 윷, 노, 도, 윷, 노, 윷, 윷, 두동.
윷으로 보내고 윷을 엎은 다음에 뒷슛.
김윷. 컴퓨터 전.
걸,
걸. 당시 도, 뒤도, 뒤도. 한 번 더.
모, 걸,
노, 걸.
걸, 뒷윷 석동 엎어서 후윷으로.
김윷, 석동. 훈윷. 컴퓨터 전.
개,
노. 당신의 차례.
걸,
출발 출발 출발. 모. 날개. 컴퓨터 전.
날개.
걸,
방.
방에 갔어요.
당신의 차례.
개,
나루. 컴퓨터 전.
날윷.
도, 개,
방따. 세 개 뺨.
3개 뺐습니다.
컴퓨터 전. 한 번 더.
모, 도,
한 개 뺨.
오.
도. 당신의 차례.
개,
개. 컴퓨터 전.
건너가라.
개,
개. 잡았음. 한 번 더.
아.
한 번 더.
6, 6, 개,
한 번 더. 개.
오.
두동. 뒤도. 고자. 당신의 차례.
와, 뭐야 이거.
고자 고자 도 뺨. 한 번 더.
6, 개,
윷. 개. 개. 뒤도. 컴퓨터 전.
뒷도.
개,
속개. 당신의 한 번 더.
6, 걸,
오케이.
속개 속개 도 윷 걸.
걸.
김윷. 분삼. 컴퓨터 전. 한 번 더.
6, 걸,
매겨. 세 개 뺨. 당신의 차례.
6, 백도,
한 번 더. 훈개. 난로. 컴퓨터 전.
아.
걸,
윷. 당신의 차례.
걸,
나루. 컴퓨터 전.
좋아요.
개, 백도,
뒤도. 당신의 날삼.
어우.
컴퓨터 전.
걸,
김윷. 당신의 차례.
뒷윷.
도,
나루. 컴퓨터 전.
날윷.
걸,
훈개. 당신 뺨, 뺨, 훈개, 뺨.
개,
끝.
네 개 뺨. 와, 정말 믿을 수가 없네요. 당신은 윷놀이의 신입니까? 이토록 완벽한 전략과 운이라니 축하합니다. 재시작 Y 종료 N.
자, 이렇게 외워서 하는 거를 여러분 들으면서 할 수 있겠습니까? 한 번 더 해봅시다. Y.
게임 시작. 스페이스바.
제가 먼저 던집니다.
한 번 더.
모, 개.
개,
노.
그러면 모개로 가야죠.
노. 모개. 컴퓨터 전.
개, 걸,
개. 당신의
송윷.
5단. 컴퓨터 전.
아, 못 다니네.
걸,
걸. 당신의 차례. 한.
6, 개,
6, 개. 6, 날삼. 매겨. 컴퓨터 전.
걸, 걸,
걸. 두동. 당신. 걸. 잡았음. 한 번 더.
잡아가.
한 번 더.
6,
한 번 더. 한 번 더.
6, 걸,
<laughs>
6, 노, 6, 걸. 걸. 두동.
걸 두 동 없고,
노. 6, 6, 노, 6, 뒷개.
윷, 윷, 날도.
훈도. 날로. 컴퓨터 전.
백도,
도. 당신의 차례. 한 번 더. 매겨. 날로. 날로.
뭐야?
한 번 더.
6,
윷,
노, 6, 한 번 더 던져.
도,
아, 오케이.
노, 윷,
윷, 석동 없고 3개 빼고 도,
내겨, 석동, 세 개 뺨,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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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음. 한 번 더.
개,
걸, 컴퓨터 던, 한 번 더.
걸로 갑니다.
육, 걸,
아!
걸, 잡았음. 한 번 더, 한 번 더.
모, 백도,
걸 나왔네.
노, 속유, 방, 당신의 차례.
오,
방, 걸, 출발, 출발. 한 번 더.
방걸, 모걸,
모, 걸,
걸, 잡았. 한 번 더 던져. 한 번 더.
모, 개,
노, 노, 개, 노,
오케이.
노, 노, 못단, 나륙, 컴퓨터 던,
날윷,
개,
안치, 당신의 차례.
안찌, 끝!
개,
4개 뺨, 지니어스, 천재, 윷놀이 마스터, 제가 졌습니다. 완벽한 승리입니다. 재시작 Y, 종료 N.
아니 이거는 뭐 계속 이기는 거야. 이게 또 질 때도 이게 되게 짜증나게 지거든요. 한 번만 더 해볼까? 자, Y 갑니다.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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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한 번 더.
육, 개,
한 번 더 던져.
윷개,
윷, 윷, 뒤도, 컴퓨터 던,
뒷도,
걸,
걸, 당신의
걸,
개,
D3, 컴퓨터 던, 한 번 더.
뒷삼, 오, 오,
모, 개,
D3, 잡았음.
아,
한 번 더.
백도,
꽂아, 김육, 당신의 차례.
<laughs>
개,
개, 컴퓨터 던,
개, 오케이.
도, 개,
꽂아,
윷으로,
윷, 컴퓨터 던, 속개,
개,
오케이.
당신의 차례.
개,
아, 뒷도,
뒤도, 컴퓨터 던, 한 번 더.
육, 육, 백도,
한 번 더. 내겨, 한 개 뺨, 내겨, 당신의 차례.
오오오,
개, 개,
D3, 컴퓨터 던, 두 개 뺨, 당신의 차례.
걸,
뺨, 뺨, 출, D3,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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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흰도, 컴퓨터 던,
걸이 나오냐.
도, 개, 모, 걸,
도, 당신의 차례. 분삼, 컴퓨터 던, 한 번 더.
오,
뒤도, 김육, 당신의 차례.
걸, 도,
날도, 컴퓨터 던, 꽂아, 당신의 차례.
개, 걸, 도, 육, 백도,
날삼, 컴퓨터 던, 방, 당신, 도, 컴퓨터 던, 한 번 더. 세 개 뺨, 내겨, 당신의 차례.
개,
날삼, 내겨, 잡았음. 한 번 더.
4개 잡았고.
걸,
도, 윷, 컴퓨터 던, 한 번 더.
육, 걸,
아,
윷, 잡았음. 한 번 더.
개,
아,
뒷개, 김육, 당신의 차례.
도,
도, 컴퓨터 던, 한 번 더.
육, 육, 개,
한 번 더. 분삼, 날개, 나륙, 당신의 차례.
와, 이게 뭐야?
개,
한 개 뺨, 컴퓨터 던, 네 개 뺨.
개,
아이고 이걸 지시네. 실력이 너무 형편없어서 이겨버렸네. 억울하면 한 판 더 하든가. 재시작 Y, 종료 N.
에이, 이게 바로 시각장애인 윷놀이입니다.